저희 성별 정체성을 떠나 제가 이 나라를 지키는 훌륭한 군인 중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모두에게 보여주고 싶습니다. 제게 그 기회를 주십시오. 저는 대한민국 군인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통일!
오늘 방청을 하셔서 보셨겠지만 육군 참모총장을 대리해서 군 법무관들이 소송에 임했습니다. 그들은 오늘 법정에서 재판장에게 한심을 사기 위해서 고 변희수 하사에 대해서 애도는 표하지만 이 문제는 정책적으로 해결할 일이지 법원이 관여하지 해서는 안 된다라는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정책적 사안이면 사실은 왜 전역을 시켰을까요? 성전환을 했다는 이유로 전역을 시키는 건 다른 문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국익에 맞는 것인지, 우리 민주주의 제도에 맞는 것인지를 군이 스스로 부정하고 있는 것을 오늘 법정에서 가감없이 이야기했다는 데서 저는 굉장히 충격을 받았습니다. 우리 군의 인식이 이렇다면 과연 우리 공동체의 안위를 맡길 수 있을까요? 저는 그렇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세금을 내는 이유는 그 세금을 내서 우리의 안전을 보장해주기 위한 것이고, 그것은 성전환자가 됐던 동성애자가 됐던 양성애자가 됐던 이성애자가 됐던 누구나 국가를 위해서 충성하고 시민의 안전을 보호할 수 있는 책무를 다할 수 있다면 저는 그 누구도 차별받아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소송을 제기한 지 8개월이 되는데 8개월째 법원에 종이 한 장을 증거로 제출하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국가가 궁색하다는 것을 오늘 법원에서 보여줬습니다. 아까 앞서 말한 것처럼 증거 제출과 입증 책임을 육군본부의 책임을 오늘 확실히 물었기 때문에 다음 재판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지켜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